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기쁨이 샘솟듯이 넘쳐나기를 바랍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사도행전 이 장 십육 절로 십칠 절의 말씀을 가지고 내일을 창조해내는 꿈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한 평생을 살면서 한 번도 꿈을 꾸어보지 않은 사람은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사람들은 꿈속에서 백만장자가 되기도 하고 무일푼의 거지가 되기도 합니다. 또 높은 하늘을 훨훨 날아보는가 하면 죽어서 관 속에 들어가 있는 광경도 보게 됩니다. 그러나 깨어나 보면 한낱 꿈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깨어있을 때 마음속으로 내일에 대하여 꾸는 꿈은 위대한 역사를 만들어냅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영롱한 꿈에는 놀라운 창조적인 능력이 들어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한 개인이나 가정이나 사회나 민족을 축복해 주시기 전에 먼저 마음속에 꿈을 넣어주시고 그 꿈을 따라 축복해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꿈이 없는 개인은 망하고 꿈이 없는 민족도 망하고 마는 것입니다. 오늘 저는 꿈은 내일을 창조하는 확실한 재료가 된다는 사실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로 꿈과 하나님의 축복과의 관계를 알아야 합니다. 우리들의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은 태어날 때부터 믿음의 조상이 된 것은 아닙니다. 그가 칠십오 세가 되기까지는 평범한 사람에 불과했습니다. 그러한 그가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었던 동기는 칠십오 세가 되는 해 하나님께서 그에게 나타나셔서 꿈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로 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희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갈대아 우르 땅에서 평범한 인간으로 살다가 죽은 줄 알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갑자기 영롱하고도 찬란한 새로운 꿈을 심어주심으로 말미암아 그의 마음속에는 고향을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서 큰 민족의 조상이 되고 온 세계 만민의 축복의 근원이 될 것을 꿈꾸었습니다. 이러한 꿈을 가진 아브라함은 그의 아내와 함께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가나안으로 향하는 모험을 시도하였고 아브라함을 통하여 오늘날 유대민족이 형성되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축복해 주시기 전에 먼저 꿈을 심어주시고 그 다음에 축복해 주셨습니다. 이러므로 여러분과 제가 먼저 마음속에 꿈과 환상을 영롱하게 잉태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꿈과 환상을 통하여 축복해 주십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아무런 꿈도 가지지 않고 어둡고 캄캄하고 절망적인 심정을 가지고 있으면서 유행만 바란다면 이러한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아무 역사도 하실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용하신 사람들을 보면 다른 사람들보다 지혜나 지식이 탁월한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사용하신 까닭은 그들의 마음속에 뚜렷한 꿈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의 쓰임을 받고 축복을 받기 위해서는 먼저 영롱한 꿈을 꾸어야 합니다.
사도행전 이 장 십칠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젊은이에게는 환상을 넣어주시고 늙은이에게는 꿈을 꾸게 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이 약속을 힘차게 부여잡고 내일에 대한 꿈과 환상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할 때 뚜렷한 꿈을 간직한 아브라함에게 축복이 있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영롱한 꿈을 가진 우리들에게도 반드시 축복하실 것입니다. 둘째로 그러면 구체적으로 꿈을 성취하기 위해 인간편에서 무엇을 해야 할까요? 먼저 꿈을 성취하기 위해서는 목표를 분명히 해야 합니다. 오늘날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막연한 기대 속에 살아갑니다. 막연한 기대는 그것이 형체가 있는 실제로 변화될 수 없습니다. 사람의 얼굴을 그리려면 이목구비를 뚜렷하게 그려야 합니다. 둥글게 원만 그려서는 사람의 얼굴이라 할 수 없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여러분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목표를 분명히 해야 합니다. 종이를 펼치고 목표를 구체적으로 조목조목 적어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안전하서나 자나깨나 여러분의 목표가 영롱해져야 합니다. 제게 신앙상담을 하기 위해 찾아오는 많은 불우한 사람들 중에 대부분은 자기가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이것도 좀 해보고 저것도 해보는 말하자면 목표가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런 사람은 도저히 꿈을 이룰 수 없습니다. 이러므로 우리의 꿈을 성취시키려면 먼저 뚜렷하고 분명한 목표를 세워야 합니다. 또 그 다음 꿈을 성취시키려면 세운 목표에 대한 뜨거운 소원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미지근한 것을 좋아하시지 않았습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십오 절로 십육 절에 보면 내가 차지도 아니하고 더웁지도 아니하도다. 내가 차든지 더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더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내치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러므로 목표가 확정되었으면 그것을 뜨겁게 열망해야 합니다. 쇠는 벌겋게 불에 달아져야 망치로 때려도 낫도 만들고 호미도 만듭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마음의 소원이 활활 타오를 때야 성령께서 그 소원을 사용하여 꿈을 성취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또한 꿈을 성취하기 위해서는 바라봄의 법칙을 사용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운명을 바꾸시는데 바라봄의 법칙을 사용하십니다. 눈에는 아무 증거 안 보이고 귀에는 아무 소리 안 들리고 앞길이 칠흑같이 어두운 절망에서라도 이 바라봄의 법칙을 사용하면 전혀 새로운 세계를 바라보고 믿는 기적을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목표를 집중적으로 바라보면 그 목표가 우리에게 끌려오거나 아니면 우리가 그 목표로 끌려갑니다. 하나님은 이 법칙을 사용하셔서 하늘의 별과 같은 자손을 아브라함에게 끌어다 주셨고 얼룩덜룩한 양과 염소를 야곱에게 끌어다 주었습니다. 이러므로 목표가 설정되고 소원이 불타오르면 집중적으로 꿈이 성취된 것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꿈을 성취시키려면 확신이 올 때까지 기도하는 일과 창조적인 시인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분명한 목표를 불타는 소원으로 바라보며 기도하면 어느 순간에 갑자기 꿈이 성취되었다는 확신이 옵니다. 이 확신은 하루 만에 올 수도 있고 수개월 걸릴 수도 있고 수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확신이 어느 순간에 다가올지 모르므로 소망을 갖고 확신이 다가올 때까지 계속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꿈이 이루어진 모습을 바라보며 계속 기도하여 확신을 얻었으면 이제는 그 꿈이 성취한 모습을 담대히 입으로 시인해야 합니다. 우리가 입으로 시인한 말에는 놀라운 힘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죄를 사하실 때도 말씀을 통하여 사하셨습니다. 병든 자를 고치실 때도 말씀으로 하셨습니다. 이처럼 말에는 꿈을 현실화하는 창조적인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청취자 여러분, 여러분이 내일에 대한 위대한 성취를 하기 위해서는 먼저 여러분의 가슴 속에 꿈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 꿈을 통해서 우리를 축복해 주십니다. 성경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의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위대한 꿈을 꿀 수 있는 재료인 것입니다. 이러므로 성경 말씀을 부지런히 읽고 듣고 연구하고 묵상함으로 우리는 인간의 상상력을 초월한 위대한 꿈을 꿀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꿈을 꾸되 목표를 분명히 정하고 그 목표에 대한 불타는 소원을 갖고 이것이 이루어진 모습을 지속적으로 바라보며 기도하는 구체적인 상황으로 들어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마음의 확신에 따라 담대히 시인하면 여러분의 장래에 인간의 상상을 초월한 성령님의 가입하심이 나타나서 기적이 일어나고야 말 것인 것입니다. 찬란한 내일은 오늘 여러분의 마음속에 어떠한 꿈을 가지고 있는가, 이 꿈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꿈을 갖고 그것을 성취하기 위한 확실한 구체적인 목표와 계획을 세우고 이를 항상 가슴에 간직하고 바라보게 될 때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는 일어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모든 청취자들이 꿈을 갖고 믿음으로 살아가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운로드 찰칵 구독자님 반갑게 댓글 달린 알림 소리 마음 설레게 오늘도 수고했다 손 들고 파이팅 외쳐요. 세상에 빛나는 빈투버의 열정.